자, 갑니다. 15번 봅니다. 15번. 자, 15번 보세요. 15번. 자, 15번을 봐보면 x가 범위가 0서부터 2파이까지라고 나와 있어. 빨리 끝내자, 얘들아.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의 값을 만족을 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그럼 이제 식을 갖다 좀 정리를 좀 해주게 되면 6 곱하기 3의 코사인 x제곱. 뭐지? 이거 좀 쉬워 보이는데? 3 마이너스 코사인 x제곱, 그 다음에 얘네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해돼, 오케이? 그럼 양쪽에다가 3 코사인 x제곱을 또 곱해. 곱해. 그럼 6 곱하기 3의 코사인 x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돼가지고 넘어가면 3 코사인 x. 뭐야 이거? 그냥 계산하는 문제잖아. 네? 진짜 물어보는 거야 이거? 이해됐어요? 오케이? 돼요? 그럼 이거 갖다가 이제 뭘로 치환해? t로 치환 하면 좀 더 보기 편하겠네. 인수분해 때리고 계산하면 되죠. 이해돼? 오케이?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17번. 자, 17번을 봐보게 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는 x1, y1이라고 했고 b는 지금 현재 x2, y2라고 했어. 그런데 지금 얘네들 살펴보게 되면 fx는 밑이 3인 지수함수고 gx는 밑이 2인 로그 함수란 말이야. 그지? 그럼 일치가 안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럼 일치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얘네들을 비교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 먼저 이제 얘네들을 일치를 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웬만하면 나는 얘네들을 갖다 역함수 대칭 이동을 할 때 역함수 대칭 이동 해야 된다라는 건 좀 보여야 돼요. 이해돼? 오케이? 그럼 역함수 대칭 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기준선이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의 만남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현재 변화가 없단 말이야. 기울기가. 그럼 얘를 갖다가 그대로 역함수 대칭 이동을 시켜버리게 되면 얘네들 선상에서 놀 거 아니니. 납득 되니? 오케이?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우리가 살펴보겠다는 얘기야. 여기가 1이고 1, 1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함수 개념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얘가 지금 현재 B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얘네가 지금 로그 2x란 말이야. 그러면은 굳이 복잡하게 로그 함수에서 계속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얘네들을 갖다가 이렇게 했을 때 얘가 3의 x제곱이래. 얘네가. 그러면 얘를 벽함수 대칭 이동 시켜버리게 되면은 밑이 2니까 2의 x제곱으로 바뀔 거 아니야. 그럼 얘보다는 조금 낮은 위치로 가겠지.
이해돼요? 오케이? 조금 낮은 위치로 가는데 0,1을 가는 것은 그대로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 누가 여기는 B가 역함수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여기로 간다고. B prime이라고 하겠다. 나도 됐니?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B 값을 갖다가 지금 x2, y2라고 했기 때문에 너를 갖다가 y2, x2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맞춰져 있는 A라고 하는 것은 어딨어? x1, y1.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조금 더 우리가 좀 비교하기가 좀 용이하지 않겠냐, 뭐 약간 이런 거지 뭐. 이해돼요? 오케이? 응, 오케이, 콜. 그 상태에서 이제 기역번을 봐보면 x1이랑 y1을 더한 녀석과 x2랑 y2를 더한 녀석은 서로 똑같대. 여기 선상에 있잖아요. 1차 함수 선상에 있기 때문에. 이해돼요? 1차 함수 선상에 있기 때문에 넘겨주게 되면 플러스 k로서 똑같기 때문에 기역은 맞아요. 이 문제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역 맞아요. 옛날에 내가 이 문제를 저쪽 분당에 있었을 때 레벨 테스트로 냈었던 기억이 나. 이걸 레벨 테스트로 냈었어요. 이 문제를 갖다. 오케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 문제는. 그 다음에 니은번. 자, 니은번은 마찬가지야. 또 나왔어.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기울기로 해석을 하라고. 이해가 되니? 오케이? 기울기로 제발 좀 해석해. 그러면 여기서 봤었을 때 x2라고 하는 것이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x2, y2가 여기 원래 있었던 b 좌표인데 얘네가 지금 가사에서 보면 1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x2-1은 지금 현재 양수야, 양수. 걔들을 갖다 나눠주게 되면은 x2-1분의 y2가 돼. 됐니? 오케이? 그리고 나서 지금 뒤집어 까게 되면 y1에서 1을 빼줘야 되는데 y1도 마찬가지로 1보다 커요. y1도 1보다 크기 때문에 똑같이 양수로 나눈 거란 말이야. y1-1분의 그다음 밑에 거 저로 넘어가면 x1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럼 이거하고 요거를 갖다 비교를 하라는 뜻인 거예요. 나도 돼요? 뭐 이제 됐죠? 오케이? 그러면 봐봐 얘들아. 여기서 x2, 여기는 지금 이제 x2, y2랑 1,0과의 기울기인데 지금 얘네들이 이쪽이 더 <coughs> 큰지 작은지를 알아보고 싶은 거야. 납득 됐니? 오케이? 응. 그러면 이쪽으로 잡아주게 되면은 1,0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다른 색깔 펜으로 해야지. x2, y2인 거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기울기니까 얘를 뜻하는 거예요. 얘. 납득 됐어요? 이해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어디를 뜻해요? 그냥 액면가 그대로 한번 해석을 해봐. 몇 콤마 몇?
y1, x1이랑 누구? 1,0과의 기울기였던 거야. 그러니까 숫자로 봐, 숫자로. y, x에다 혼용되지 말고. 그럼 y1, x1이라는 게 어딘데? 아, 젠장. 지금 이동시킨 데는 없거든요. 그죠? 또 만들면 되지 뭐. 그럼 여기는 x1, y1 어디로 이동시켜? 여기로 이동시키면 되잖아. 납득 됐니? 왜 그럴까? 밑이 몇인 로그야, 얘들아? 밑이 몇인 로그야?
3.
3인 로그니까 새롭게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y1, x1이었던 거야. 뭐 이거 다 나타내면 되지 뭐. 이렇게 기울기가 된다는 거야. 이게 됐어요? 그럼 빨간색이 커? 파란색이 커? 빨간이 지줄까? 파란이 지줄까? <laughs> 그래. 어디가 더 커요? 어디가? 빨간색이 더 크잖아. 그래. 그러니까 오른쪽이 더 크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아, 니은은 맞았구나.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이제 디귿인데, 디귿에서 애들이 조금 1차적으로 당황을 해요. 그럼 얘는 뭘 뜻하는 거지? 막 이렇게 좀 당황을 하는데, 제발 당황 좀 하지 말고, K가 1보다 큰 양수거든. 양쪽에다 K를 곱해봐. 그러면 K 빼기 로그 2 K가 될 거고, 그다음에 가운데 껴져 있는 것도 x2가 될 거야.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K보다 작다. 이렇게 되거든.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로그 2 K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분석적으로 좀 접근을 좀 해보면, K는 분명히 1보다 큰 녀석일 거야. 여기는 1보다 큰 녀석일 거라고. 그럼 K 빼기 로그 2 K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이렇게 Y는 X가 쭉 놓여지게 되었었을 때, 쭉 놓여지게 됐을 때 걔네들 사이에 차잖아. 납득 됐니? 오케이? 그러면 K 빼기 로그 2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X 대신에 K를 넣는다라고 한다면, 근데 K라고 하는 거는 특정 위치야. 어디야? X절편이네. 이해돼? 오케이? 맞잖아. X절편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넣었을 때의 값이 요거네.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K가 될 거고 로그 2K가 여기가 되는 거예요. 납득돼요? 오케이? 그럼 얘네들 차가 이게 첫 번째 저 값인 거고, 그 다음에 그거랑 x2, x2, x2는 어디 있어요? x2, x2 어디 있어요, 얘들아? x2, x2, x2 어디 있어요? x2, x2.
저기 B.
여기 b prime의 요 값이잖아요. 요 값. 이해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k는 요거잖아.
나도 됐니? 오케이? 계속 풀어주는 난이야. 얘가 K고, 그 다음 여기 차이가 K 로그 2 K고, 그 다음에 X2가 요거. 나도 됐니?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요게 생각보다 높죠? 왜냐면 요거는 지금 현재 Y는 X하고 요거 사이의 거리인데 얘는 Y는 X를 뛰어넘잖아. 납득 되니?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아, 이 관계식은 맞았구나. 라고 해서 여기서 맞았다. 이렇게 처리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잘 정리하세요. 간단했죠. 요 정도로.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엄청 많이 나왔던 문제야, 저 문제. 그 다음에 10번. 자, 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니까 어떻게 좀 멋지게 좀 마무리 좀 지어볼까? 이때 내가 볼 때는 상산고가 좀 코로나 그때여가지고 좀 쉽게 내지 않았을까. 좀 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진짜 이런 문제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일단은 서술형이라는 것이 조금 독특하긴 하죠. 그죠? 오케이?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 작거나 같아요. Y는 sin x인데, y는 sin x인데, y는 sin x는 참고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반주기까지 여기가 되는데, 문제는 여기다가 y는 sin nx를 넣을 건데 얘가 주기가 n분의 2파이잖아. 맞아? 근데 하필이면은 n이 2일 때랑 5만 물어본 거야. 나도 됐니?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11번.
아니, 11번 물어본 거 아니야? <laughs> 알겠어. 오케이. 11번. 네, 오케이. 아, 다 정말 까다로운 녀석들이죠. <laughs> 자, n 대신에 뭐 넣어야 돼? n 대신에 얘들아. 2 넣어야 되잖아. 그럼 주기가 몇이야? 주기가.
파이.
파이죠. 주기가 파이니까, 야, 여기서 이제 최대치 잡고, 잡고 해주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교점 개수 총 몇 개야? 0도 포함인가? 포함이네. 그럼 2개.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나도 되세요? 오케이? 아, 아닌가?
세 개 아니에요?
아, 파이도 포함이에요? 아, 파이도 등호가 들어가 있네. 총 3개였다는 얘기야. 그럼 F2는 총 3개. 이렇게 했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이제 n이 만약에 5라고 하면은, 잘 들어야 들어요. 만약에 n이 5라고 하면은, 만약에 n이 5라고 한다면, n이 5인 경우만 물어본 거잖아, 지금 현재. 맞지? 5분의 2파이예요. 5분의 2파이가 주기였다는 거야. 그럼 5분의 2파이를 갖다가 찾으려고 용 쓰지 말고, 이해되니? 오케이? 얘를 찾으려고 용 쓰지 말고, 우리는 어차피 파이까지만 가면 돼. 그럼 여기다 곱하기 뭐만 하면 돼? 2분의 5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그 모습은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한 바퀴 가는 게 이제 1인 거잖아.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2분의 5가 맞춰줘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0하고 파이 사이에서 이쁘게 나타내야 된다는 얘기지.
납득이 됐니? 오케이? 그러면은 얘네들 나타내게 되면 정중앙이 여기가 지금 현재 파인 거잖아. 아, 파이가 아니라 2분의 파인 거잖아. 납득 됐어? 오케이? 여기가 2분의 파인 거니까 여기가 가장 높이 솟아올랐던 여기 값은 서로 똑같았었던 거지. 그럼 그 상태에서 얘는 쭉 내려오게 되면 이것도 뭐 간단했는데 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되고. 내가 볼 때는 좀 그래프를 좀 자세히 알아보고 싶었나 봐. 알아보고 싶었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잡히면 되잖아. 그럼 교점계수 잡아주면 끝나죠 뭐. 이해돼요? 오케이? 간단해요. 여기다가 생각을 잘 보셔야 되는 게 sin xy 만남이야. sin xy 만남. sin xy 만남. 몇 개요? 하나, 둘, 3, 너구리, 오징어 뭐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옛날에 숫자 이렇게 외웠어. 선생님 나이 몇 살인 줄 알아?
37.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도 말을 많이 하고 다녔나 보다. 선생님 옛날 사람이야. 선생님 옛날 사람이야. 삼식이, 너구리, 오징어, 막 육개장 막 이랬단 말이야. 아, 재밌어. 아, 너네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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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너네 육개장 알아?
너무 좋아합니다.
육개장? 육개장은 아니?
알죠?
알아? 육개장은 알아? 요즘 애들은 육개장 모르는 줄 알았어, 나는. <laughs> 요즘 애들은 육개장 모르는 줄 알았어. 그냥 맨날 파스타에다만 밥 먹고 막 이러는 줄 알았어. 자, 보겠습니다. 너네가 07년생이라며? 07, 07, 07. 대박. 대박이야. 07, 와. 아까 전에 저기 앞반에서도 살짝 얘기했는데, 너네 Y2K가 뭔지 알아? 밀레니엄 세대 막 이런 거 뭔지 몰라? 딱 너네야, 너네. 2000년 이후에 태어난 애들. 이 꼬맹이들 아주. 너네 2002 월드컵은 알아? 알아? 어떻게 알아, 니들이. 태어나기 전인데. 하도 많이 들어서. 근데 진짜 신기하다. 제가 2002 월드컵 때 고등학교 1학년이었거든? 그래가지고 막 친구들이랑 응원하러 다니고 막 그랬었었어. 그래가지고 그때 전율을 생각을 하면 솔직히 지금도 소름 돋아. 그때 골 들어갈 때 와, 장난 아니었거든. 근데 난 그때 중간고사 기말고사였어. <laughs> 어떡하긴 뭐, 그 응원 갔지 뭐. 그냥 갔지 보고 갔지 뭐. 뭐 전혀 나중에 대학 가는데 지장은 없었는데, 아, 진짜 놓칠 것 같더라고. 진짜 너무 잘하니까. 그때 진짜 잘했어. 그래서 막 네덜란드, 영국, 그 다음에 뭐 브라질도 솔직히 조금 갖고 놀 뻔했었었는데 나중에 좀 졌고. 하여간 굉장히 잘했어. 진짜 히딩크가 어우 진짜 이 사람이 진짜 용인술이 뛰어났어 진짜. 지금 딱 너희 나이대야. 너희 나이대 지금 딱 중3에서 고1 넘어갈 때 딱 이때야.
정확하게 이때는 아니야. 넘어가고 나 고1 때 중간 기말이니까 1학기. 친구들이랑 막 가가지고 막 그때 막 새벽이었는데 새벽은 아니고 12시 자정이었는데 이제 이긴 거야. 막 그래가지고 막 어떤 모르는 아저씨 트럭 위에 올라타가지고 다 우와 막 이러고 막 태극기 휘날리면서 와 이겼다 막 이러면서 막 그러고 다녔어 진짜. 얼마나 재밌었는데. 그래도 그때는 다 용서가 되는 분위기인 거야. 그게. 용서해줘야지 뭐 우리가 이겼는데. 그때 생각하면은 아 재밌어요. 특히 나는 제일 소름 돋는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그 16강 올라갔을 때 처음 만난 대상이 누군지 알아? 너네? 이탈리아였거든? 이태리였거든, 이태리. 이태리랑 딱 처음에 맞닥뜨렸는데 그때 만났었던 그때 이제 안정환이 이제 반지키스하고 막 이러면서 좀 가오 잡고 막 이럴 때야. 원래 우리나라 졌었어. 나 이때 응원하러 갔거든, 나도 이때 또. 0대1로 지고 있었어. 근데 현장에 간 건 아니고 쌤은 부천 나왔는데 부천에 종합운동장이 있어요. 거기 가서 같이 응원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아, 뭔 말인지 이해되니? 그 종합운동장 있잖아, 종합운동장. 거기 가서 그 스크린은 크잖아. 가가지고 단체로 보는 거야. 마치 요즘 영화관 가서 보듯이. 겁나 많이 왔어, 진짜. 여기서 경기 안 하는데도 다 모인 거야. 전국이 다 그래서 전국이. 0대1로 우리가 지고 있었다. 우리가 지고 있었어. 우리가 지고 있었다가 설기현이 나중에 이제 동점골 딱 때려가지고 딱 들어갔어. 그것도 딱 끝나기 2분 전에. 얼마나 극적이야. 난 솔직히 지는 줄 알았어. 그래서 아 우리나라 16강 간 것도 어디냐 속으로 그냥 마음 정리하고 있었단 말이야. 빡 들어가. 우와 대박. 설마 설마 우리가 8강을 간다고? 에이 말도 안 돼. 근데 안정환이 이제 연장전 들어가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때 한 골 딱 넣은 거야. 근데 그때는 이제 룰이 어땠냐면 연장전 때 이제 골을 넣으면 그냥 끝나는 거야. 지금은 아니잖아. 지금은 연장전 추가 시간 끝날 때까지 하잖아. 근데 그 피파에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이 경기 때문에 바꿨대. <laughs> 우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막 어떻게 우리나라가 이태리를 이기냐고 말이 안 된다면서 진짜 겁나 짜증나지. 약소국에 이제 서름이긴 한데. 그리고 우리 8강 갔잖아. 와, 씨. 뒤집어졌어. 16강 간 것도 그냥 기적인데 8강을 갔다고, 8강을. 야, 진짜 막 난리 났다, 난리. 진짜. 집에까지 걸어갔거든? 한 1시간 반 걸려서 걸어갔어. 원래 버스 타고 가야 되는 거리인데 1시간 반 정도 걸어서 가는데 그냥 도로가 그냥 막 사람으로 가득 차가지고 그냥 차가 못 가. 근데 운전자들이 웃고 있어. <laughs> 막 이러면서 웃고 있어, 웃고 있어. 그때 진짜 좋았지. 아, 네, 그렇다고요? <laughs> 네, 그렇다고요. 자, 가자, 얘들아. 자, 13번 이제 거의 다 끝났다. 자, 13번. 길이가 뭐인 선분, 얘들아? 뭐인 선분? 뭐인 선분?
4, 4.
4인 AB라고 잡았어요. 그럼 반지름을 갖다가 2라고 잡은 거야. 반지름 2라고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 자, 코사인 BAP가 지금 현재 5분의 4예요. 5분의 4. 돼요, 오케이? 응, 5분의 4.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BAP가 어디냐면 여기를 뜻하는 건데, 자, 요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3학년 때도 많이 연습을 하게 될 프레임이니까 지금 봐두면 좋아요. 물론 지금 여러분들은 중3이긴 하지만 고3 때도 많이 나오는 프레임이니까 요거를 좀 잘 보도록 하셔. 잘 봐. 이거는 항상 내가 애들한테 얘기를 하는 건데 잘 봐, 얘들아. 잘 봐. 여기 지금 현재 뭐 하고 있는 거니? 이 원이랑 반원도 원이지, 그지? 반원도 원이야. 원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큰 원이랑 작은 원이 뭐 하고 있어? 뭔 접하고 있어? 뭔 접?
그렇죠.
뭐 귀접하고 있니? 자, 뭔 접하고 있니? 내접하고 있잖아, 내접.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잘 봐. 이 접점이랑 이 중심이랑 이 중심은 같은 선상에 놓일 수밖에 없어. 이해되니? 이거 굉장히 중요한 핵심 개념이야. 당연히 너희들은 좀 알고 있을 거라고 봐. 이게 원이고 이게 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중심 싸그리 연결했을 때 그 선상에 접점이 존재해. 무조건 존재해. 납득이 되니? 오케이? 이게 내접이야, 내접. 이거 엄청 중요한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얻어내면 그냥 게임 끝났어. 여기 지금 현재 몇 도야, 여기가? 코사인 5분의 4잖아, 그지? 그럼 여기다가 정중앙에다 내렸기 때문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서로 똑같기 때문에 수직 이등분이 된단 말이야. 납득 완료? 오케이? 그러면 여기 반지름이 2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코사인이 5분의 4면 사인은 5분의 3일 거 아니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아, 너의 길이는 5분의 6이라는 거지. 돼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식을 세워주게 되면 아하, 우리가 두 가지 식을 세울 수가 있지. 작은 원의 반지름을 뭐라고 했니? 문제가 R1이라고 했네. 그러면 이 R1이 지금 지름인 상태. 요거 보여요? 오케이? 요거랑 5분의 6을 더했더니 반지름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납득 됐니? 오케이? 응, 오케이, 콜. 그래서 5분의 6을 했더니 그게 반지름 2예요. 이렇게 됐었다는 얘기.
뭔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이제 내신 대비하면서도 많이 봤을 거 아니야. 여기도 지금 봐보게 되면 여기서 접하고 있었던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접하고 있었고 여기 중심이 있었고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얘네들 셀이 연결하면 같은 선상에 놓일 수밖에 없어. 돼요? 됐죠? 오케이? 그리고 나서 지금 살펴보게 되면은 여기서 봐보게 되면 여기는 뭐라고 나와 있니? 그 중점을 지름의 양끝점을 하고 이제 R2라고 잡았잖아. 여기가 R2였던 거야. 여기가 R2. 여기가 R2. 납득됐어? 오케이? 이해돼? 오케이? 그럼 봐봐라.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제 수선의 발을 갖다 뻑하니 꽂아버리게 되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서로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듣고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R2거든? 그럼 얘는 지금 현재 반지름 2에서 빼은 거니까 2-R2야. 돼? 오케이? 그럼 잘 들어. 봐봐. 아, 겁나 중요한 포인트지. 이 각도랑 이 각도가 합쳐지면은 이거 2 곱하기 이 각도잖아. 그럼 요거 지금 현재 이 각도랑 얘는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되니? 오케이? 왜? 여기 접했기 때문에 여기 이제 합동삼각형이 나오기 때문에. 뭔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거는 중3 수준에서도 사실 풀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저거가 사인 세타가 5분의 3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2-R2분의 R2가 5분의 3이에요 라고 해서 이걸 풀어주면 이게 R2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플랫폼이니까 좀 잘 알아둬. 내접에서 쭉 나오는 거니까. 이 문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잘 정리해 주시고. 보니까 상상고가 그래프 그리는 거 좋아하네. 그래프 그리고 상황 파악하는 거 좋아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15번 보도록 할게요. 15번. 라스트 문제. 라스트 문제. 자, 15번. 자, y는 4의 x제곱 마이너스 4라는 그래프랑 2의 x 플러스 k제곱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좌표 x좌표를 x1, x2라고 잡았는데 하나는 0보다 작은 위치에 있어야 되고 하나는 0보다는 큰 쪽에 있는데 4보다는 작아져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러면 k 값은 변화가 일어나긴 했지만 고정되어 있는 것이 지수함수가 고정되어 있잖아. 그래서 지수함수를 갖다 여기다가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되면 4의 x제곱 마이너스 4니까 x 대신에 1을 넣었을 때 반드시 지나가고 있었고 4 빼기 4니까 그럼 그래프가 요렇게 됐을 거 아니니? 그러면 얘가 요렇게 요렇게 왔었겠지. 근데 그냥 뒤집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근선도 갖고 갔을 거야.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가 4 이렇게 돼 있었다는 거지.
납득 됐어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2의 누구를 y는 2의 x 플러스 k 제곱이라는 녀석을 들이밀어야 되는데 여기서 봐보게 되면은 얘의 좌표가 좀 중요해 보여. 얘는 0, 0을 집어넣어 보게 되면은 얘는 3 이렇게 되겠네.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2의 x 플러스 k 제곱이 들이밀 거야. 이제 여기다가 들이밀 건데 만나는 교점이 여기 0보다 작은 위치에 놓여져야 된다고. 돼? 오케이, 콜? 오케이? 그러면 얘가 여기에 있으려면 0,3을 지나가는 이 모습보다는 이렇게 와줘야 여기서 비로소 x1이 나오는 거지. 납득돼요? 오케이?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야? 0, 0을 넣었을 때 3보다는 위에 있어줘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 식을 정리해서 이제 나타내게 되면은 x 대신에 0을 넣어보게 되면 2의 k제곱인 거니까 2의 k제곱이 3보다는 커야 돼요. 이런 뜻인 거고. 돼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뒷부분으로 갈수록 얘네들의 곡률이 계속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데 쭉 일어나는데 이때 나타낸 이 교점이 누구를 4보다는 안쪽에 있어줘야 된다는 거야. 4보다는 안쪽에 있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얘가 x가 4였었을 때 이 교점이 뭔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지. 납득이 돼요? 돼요, 얘들아? 오케이? 응. 그러면 나타내게 되면 얘가 4, 4, 4의 x제곱 마이너스 4니까 이거 찾아보면 몇이냐? 4의 4제곱이 몇이야? 4의 4제곱.
256.
256이죠. 나오는 속도가 별반 다를 게 없다. <laughs> 야, 256에서 뭘 빼줘야 돼? 뭘 빼줘야 돼, 얘들아?
4.
4. 그럼 여기 몇이었다는 게 252였다는 얘기야. 그럼 2의 x 플러스 k 제곱이 여기까지도 갔었을 텐데 얘보다 더 올라가야 돼, 내려와야 돼? 올라가야 돼, 내려와야 돼? 만나는 교점이 여기보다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내려가요.
그렇지. 내려와야 되잖아. 그러면 이제 4를 집어넣은 값이 252보다는 작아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라. 그럼 4를 집어넣게 되면은 2의 4 플러스 k 제곱이 뭐보다 작다? 9로 2보다 작다라고 해서 얘네들 범위를 잡아주게 되면 요거를 만족시키는, 동시에 만족시키는 k의 자연수 값은 이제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됐죠? 오케이? 납득 됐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모든 학교 기출을 마쳤습니다. 모든 학교 기출을 마쳤고, 우리가 이제 쌤이 모의고사 쌍둥이 문제 이거를 줬으니까 쌤이 단톡방에다가 이거 빠른 정답 올릴 거야. 그래서 채점만 해서 오시면 돼요. 이해돼요? 오케이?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숙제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책 못 끝낸 사람은 원래 책 끝내세요. 수고들 많았어요.